사돈, 저희 민호가 의사인데 신혼집이 20평대라니요. 최소 40평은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은 무리한 요구입니다. 저희도 병원 개원 자금으로 최선을 다했는데 사돈께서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저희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사돈, 그럼 병원 자금이 더 중요합니까? 결혼은 두 가정의 품격이 걸린 문제입니다.
품격이라니요? 저희는 현실적으로 가능한 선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걸 이해해 주셔야죠.
현실적으로 봤을 때 명희 씨가 우리 민호와 결혼할 준비가 된 겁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 민호에게 손해만 되는 거 아닙니까?
손해라니요? 그럼 처음부터 결혼 이야기를 꺼내지 말았어야죠.
그쪽에서 먼저 결혼하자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민호가 이런 요구를 한 게 처음인가요?
어머님, 그만하시죠. 저희 부모님께 그렇게까지 말씀하실 필요 없잖아요.
명희야, 넌 아직 어려서 이런 걸 잘 모를 거야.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으로 되는 게 아니란다.
그럼 결혼은 조건으로 하는 건가요? 저희가 서로 사랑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요?
명희야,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반박하지 마. 결혼은 어른들의 일이기도 해.
민호야, 내가 내 편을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나를 이해해 줄 줄 알았는데?
너희 집 사정을 생각하면 내가 어떻게 무조건 내 편을 들겠어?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야.
민호야, 내 말은 우리 집을 무시하는 거랑 다름없어.
너희가 준비 못한 걸 내가 이해하라는 게 말이 돼? 이건 결혼이 아니라 너희 문제를 나한테 떠넘기는 거야.
민호야, 내가 이런 식으로 나를 몰아붙이면 결혼 못해. 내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명희야, 그럼 결혼하지 말자. 이 정도도 감당 못한다면 우리 결혼은 무리야.
그래, 민호야. 결혼하지 말자. 내 부모님이 원하는 조건을 맞출 사람을 찾아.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우리 아들이 의사인데 신혼집이 20평대라니요. 최소 40평은 돼야죠.
상견례 자리에서 터진 한마디가 결혼을 앞둔 두 사람의 운명을 뒤흔들었습니다. 사랑으로 시작된 결혼 준비는 부모님의 욕심과 자존심, 숨겨진 진실로 인해 갈등의 연속이 되었습니다.
결혼은 사랑만으로 되는 게 아니야.
라는 말 속에 감춰진 진짜 속내는 무엇일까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사랑과 현실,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 속에서 한 커플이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되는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사돈, 안녕하세요. 드디어 뵙네요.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양가 가족들이 자리를 잡고 앉자마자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여자와 남자는 서로 눈치를 보며 대화를 시도하려 했지만 분위기는 무거웠습니다.
우리 명희가 이렇게 잘 자라서 사돈댁 아들과 결혼하게 됐으니 참 다행이죠.
그렇죠. 저희 민호도 워낙 바쁘게 살아왔는데 이제 좋은 짝을 만나 안정되겠죠.
대화는 곧 예리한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돈댁은 신혼집은 어떻게 계획 중이신가요?
아, 저희는 명희한테 물려줄 20평대 아파트가 있어요. 거기서 시작하면 어떨까 생각 중입니다.
여자의 어머니는 웃으며 답했지만 남자의 어머니의 얼굴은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
20평대요. 민호는 의사입니다. 의사라는 직업에 걸맞게 서울에서 40평 이상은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분위기는 순식간에 싸늘해졌습니다. 여자의 아버지가 황급히 대화를 돌리려 했지만 남자의 어머니의 태도는 단호했습니다.
사돈, 그게 말이 됩니까? 저희 민호가 이런 상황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상견례가 끝난 뒤 여자는 부모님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엄마, 아빠, 오늘 분위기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그렇구나. 엄마도 참 당황스러웠어. 40평대 아파트라니 그건 너무 과하지 않니?
그러게요. 우리 사돈댁은 우리 집 형편을 알고도 그런 말씀을 하신 걸까요?
그 시각 남자의 집에서도 대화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민호야, 넌 왜 아무 말도 안 했니? 내가 좀 확실히 해줬어야지.
엄마, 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요구하면 명희가 상처받지 않겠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의사로서 사회적 위치에 맞는 결혼을 해야 한다는 게 중요하지.
남자는 어머니 태도에 답답함을 느꼈지만 더 이상 말다툼을 하고 싶지 않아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며칠 후 남자와 여자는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명희야, 우리 엄마가 너무 과하게 말한 것 같아서 미안해. 사실 그런 얘기를 하실 줄 몰랐어.
민호야, 내가 미안할 건 없어. 그런데 솔직히 우리 집 형편상 그 요구는 받아들이기 힘들어.
알아, 나도 엄마랑 얘기해 볼게. 그런데 명희야, 내 부모님이랑도 한 번 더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 신혼집 문제는 정말 중요하니까.
너 지금 우리 집 형편이 안 되는 걸 알고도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게 아니야. 그냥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서로 조금씩 양보해야 하지 않겠어?
민호야, 우리 가족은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어. 내가 우리 집 입장도 좀 생각해줘.
두 사람의 대화는 결국 감정적으로 끝났습니다.
사돈, 저희는 이미 병원 개원 자금을 지원한 상황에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 이상 요구하시면 저희로서는 결혼 자체를 다시 생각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남자의 어머니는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사돈, 그렇게 말하면 너무 무책임하지 않나요? 명희 씨가 우리 민호와 결혼하려면 기본적으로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대화는 감정적인 말다툼으로 끝났고 협상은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그날 밤 여자는 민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호야, 내 엄마 아빠랑 얘기해봤어? 우리 집 상황을 진짜 이해하지 못하시는 것 같아.
내가 뭐라 해도 엄마는 변하지 않아. 그래도 내가 조금 더 설득해 볼게.
너희 부모님이 우리 집을 이렇게 몰아붙이는 게 과연 맞는 일이야?
그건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야? 신혼집 문제는 현실적인 문제일 뿐이잖아.
현실적인 문제라니? 이 결혼은 현실이 아니라 사랑으로 시작된 거 아니었어.
두 사람의 대화는 결국 서로를 탓하는 싸움으로 끝났습니다.
민호야, 엄마랑 잠깐 얘기 좀 하자.
엄마, 또 무슨 얘기하려고요?
너, 내가 의사라는 게 뭔지 잊었니? 사람들 눈에는 내 위치가 어떻게 보일 것 같아. 결혼하면서부터 초라하게 시작하면 안 돼.
엄마, 결혼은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더 중요하잖아요.
내가 그렇게 생각해도 사람들은 다르게 본다. 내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 내 자존심은 어떻게 할 거니?
엄마, 이건 자존심 문제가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명인의 집이 도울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다면 처음부터 결혼을 다시 생각했어야지. 지금 와서 타협하려고 하면 안 된다.
민호는 어머니의 완고한 태도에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며칠 후 명인의 집에서도 심각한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엄마, 아빠, 우리 집 사정을 민호네 집에 더 솔직하게 얘기하면 안 돼요? 숨기고 넘어가는 게 오히려 더 문제를 키우는 것 같아요.
명희야, 우리가 이렇게까지 노력한 이유를 민호네가 이해해 줄까? 병원 개원 자금도 지원했고 너희 신혼집까지 최대한 준비하려 했는데.
아버지는 머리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여보, 그런데 솔직히 그 아파트 명희한테 지원해 줄 생각은 없었잖아. 사실 그 집도 담보 대출도 많이 걸려 있고.
아버지의 말에 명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엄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 집이 담보대출이 걸려 있었다고요?
그래, 명희야. 사실 우리도 한계가 있었어. 너희 결혼을 위해서 최대한 준비하려 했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많았다.
명희의 마음은 복잡해졌습니다.
민호야, 우리 집 사정을 솔직히 말해줄게. 우리 사실 아파트 많은 대출이 걸려 있어.
뭐? 지원해 준다는 아파트에 대출이 많이 있다고?
그래서 아파트 더 넓은 곳으로 지원해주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걸 부모님이 숨기고 계셨던 거야. 너희 집 요구를 맞추기 힘든 이유가 그거야.
그럼 처음부터 왜 얘기하지 않았던 거야? 이런 중요한 걸 숨기고 있었다는 게 말이 돼?
민호야, 우리도 도울 수 있는 한계가 있었던 거야. 너도 우리 입장을 이해해줘.
명희야, 결혼은 현실적인 문제야. 내가 사랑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니?
민호의 말은 명희의 가슴을 아프게 찔렀습니다.
어머님, 이번엔 저도 말씀드려야겠어요.
명희가 민호의 어머니를 찾아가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무슨 일이니, 명희야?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해봐.
솔직히 저희 부모님도 민호 오빠와의 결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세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계속 무리한 요구를 하시면 저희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게 무리한 요구니? 명희야, 민호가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인지 생각해봐. 네가 그 위치에 맞는 준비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니?
어머님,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거지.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명의 단호한 태도에 민호의 어머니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명희야, 그럼 내가 민호와 결혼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도 되겠니?
어머님, 제가 결혼할 자격이 있는지는 민호 오빠와 제가 결정할 문제입니다. 어머님이 제게 요구하시는 건 지나친 갑질이에요.
대화는 냉랭하게 끝났고 명희는 눈물을 참으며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밤 민호와 명희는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명희야, 오늘 엄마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민호야, 내 엄마한테도 말했어. 우리가 더 이상 이렇게 끌려다닐 수는 없다고.
명희야, 내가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는 없었잖아.
그럼 내가 가만히 있었어야 했니? 내 엄마는 내가 내 수준에 맞지 않는다는 식으로 얘기했어.
명희야, 그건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인 거야.
민호야, 더 이상 내 편 들어줄 수 없어. 너희 집은 나를 며느리가 아니라 하녀로 생각하고 있어.
결국 명희는 눈물을 흘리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우리 이쯤에서 끝내자. 더 이상 사랑만으로 이 결혼을 이어가는 건 불가능해.
민호는 멍하니 명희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민호는 텅 빈 집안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명희 없이 강남의 큰 집에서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민호의 마음속엔 공허함만 가득했습니다.
민호야, 명희 같은 집안은 너랑 맞지 않아.
엄마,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정말 사랑해서 결혼을 준비했던 거잖아요.
사랑만으로 결혼 생활이 되는 줄 아니? 내 위치에 걸맞은 가정을 이루는 게 중요하다.
그럼 엄마는 내가 행복한 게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네요?
민호야, 행복은 현실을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내가 그걸 깨닫지 못하면 나중에 더 큰 후회가 올 거다.
그날 저녁, 민호는 부모님 사이의 대화를 우연히 엿듣게 되었습니다.
애들 결혼이 무산됐으니 이제 그 병원 대출 문제는 어쩌려고?
걱정 마요. 명인의 집과 연을 끊었으니 다른 쪽에서 도움받을 방법을 찾아야죠.
다른 쪽이라니. 민호가 이런 상황에서 다시 결혼 이야기를 꺼낼 수 있을 것 같아.
결혼은 도구일 뿐이에요. 민호가 의사라는 걸 활용해야 우리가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민호는 문 밖에서 이 모든 대화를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결혼이 도구라고? 내가 부모님의 욕심 때문에 명희를 놓쳤던 거야?
민호는 결국 명희를 다시 만나기로 결심했습니다.
명희야, 나한테 마지막 기회를 줄 수 있어?
민호는 그녀를 바라보며 간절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민호야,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내 부모님은 변하지 않을 거잖아.
그건 내가 책임질게. 부모님 뜻에 따르느라 우리가 이렇게 된 거잖아. 이번엔 내가 확실히 해결할게.
명희의 눈에 망설임이 가득했습니다.
그게 내 마음이라면 우리 부모님과 다시 얘기해봐. 하지만 나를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을 해야 해.
명희야, 너만 믿어줘. 내가 다 바로잡을게.
민호는 다시 한번 결혼을 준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민호가 부모님에게 다시 결혼 이야기를 꺼내자 상황은 또다시 악화되었습니다.
명희랑 다시 시작하겠다고. 너 정신 차려. 우리는 이미 그 집안과 끝냈다.
엄마, 제발 이 문제는 나한테 맡겨요. 이번엔 내가 선택한 길을 갈 거예요.
네가 선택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명인의 집은 대출로 겨우 버티고 있는 집안이다. 그걸 모르니?
대출이 있으면 사랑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엄마가 생각하는 결혼이에요.
어머니의 고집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고 민호는 결국 부모님의 반대 속에서 명희와 결혼을 준비할 수 없었습니다. 결혼식은 다시 무산되었고 두 사람은 각자의 길로 돌아섰습니다. 몇 달 후 명희는 부모님과 함께 작은 공방을 열었습니다.
명희야, 이곳에서 내가 하고 싶었던 공방일하면서 행복할 수 있기를 바란다.
아빠, 저도 이제 우리 가족을 위해 살고 싶어요. 더 이상 후회하지 않을래요.
한편 민호는 병원에서 일을 시작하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명희 없이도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녀가 보고 싶다.
민호는 명희를 잊지 못했지만 다시 그녀를 찾을 용기는 나지 않았습니다.
사랑만으로는 부족했다.
는 두 사람의 결론은 단순한 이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결혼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부모님의 욕망, 현실적인 조건, 그리고 그 속에서 흔들린 사랑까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